안녕하세요. 유월 칠일자 인터넷 뉴스에 임영웅 씨 관련 뉴스가 몇 가지 올라와 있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로는 트롯 인기 평정 임영웅 트로피 위클리 투표 일 위라는 제목의 뉴스가 보이네요. 가수 임영웅이 트로피 위클리 투표 남성 가수 부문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하는데요. 트롯스타 투표 웹서비스 트로핏은 지난 오월 삼십일일부터 지난 육일까지 진행된 위클리 투표 결과를 공개했는데요. 투표 결과 남성 가수 부문에서 임영웅이 천육백십칠만 팔천팔백 포인트로 일 위에 올랐고, 다음 후보로는 영탁이 천삼백칠십이만 삼천구백칠십 포인트로 이 위를 차지했으며 진해성은 십팔만 이천육백팔십 포인트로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러한 투표 결과는 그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하며, 한편 임영웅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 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도 일 위에 올랐는데요. 임영웅의 인기는 유튜브 등 에스엔에스로 퍼져나가는 모양새입니다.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 임영웅의 구독자 수는 백십팔만 명을 기록 중이며 누적 조회수는 팔억 육천만 뷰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이 같은 속도라면 연내 십억 조회수 달성은 무난해 보이는데요. 임영웅은 임영웅이 지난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일 개설한 유튜브 채널입니다. 그는 트롯 가수로는 드물게 꾸준히 영상을 올리며 팬들과 소통했고요. 임영웅 채널에는 이제 나만 믿어요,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등 수백 수천만 뷰를 기록 중인 영상들이 다수 존재합니다. 임영웅엔 임영웅이 출연한 미스터 트롯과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등 노래하는 영상을 비롯해 광고와 화보 촬영 현장 비하인드, 트로트 버스킹 영상 등 다양한 영상이 올라와 있으며, 오는 십육일 임영웅의 생일을 맞아 팬들의 응원에도 힘이 붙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팬클럽 영웅시대의 전국 회원들로 구성되어 있는 임히어로 서포터즈는 오는 십육일 생일을 맞이하는 임영웅의 생일 축하 이벤트로 오 개 광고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전국 영웅시대에서는 임영웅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버스 광고를 진행하며 서울, 전북, 대전, 세종, 경기, 대구, 경북, 강원, 인천, 부산 등 전국의 버스가 그의 생일을 축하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현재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등에서 남다른 예능감으로 활약 중입니다. 다음 뉴스로는 더 트롯쇼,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앙코르라는 제목의 뉴스가 올라와 있는데요. 칠 일 오후 방송하는 더 트롯쇼는 오월 한 달간 시청자들에게 사랑받는 곡들을 엄선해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급격한 순위 변화를 보였던 오월 차트 중 시청자들을 사로잡은 무대의 하이라이트를 보여줍니다.
먼저 차트에 첫 진입한 임서원과 정동원의 깜찍발랄한 무대부터 양지은의 신곡 무대를 만날 수 있으며 여기에 인기 역주행 중인 박현빈의 댄싱퀸 무대와 사회복무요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수찬의 사랑만 해도 모자라까지 반가운 무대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열 계단 이상 순위가 상승하며 약진이 두드러진 중위권 순위에서는 설운도, 김희재 등의 무대가 펼쳐지며 요즘 인기가 치솟고 있는 박군의 한잔해와 일 위에 도전하고 있는 트로트 여왕 송가인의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대세 중의 대세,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앙코르 무대까지 팬들의 사랑을 받은 곡들을 한자리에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힘이 됩니다.